모두 던져라! 흠뻑 빠져라! 마음껏 즐겨라! 2016 유성온천 문화축제. 우리가 행복해지는 시간, 우리를 들뜨게 하는 자리. 유성온천 문화축제입니다. 올해도 어김없이 많은 사람들이 유성온천 문화축제를 찾고 아낌없는 성원을 보냈습니다. 메인 무대와 두드림 공연장, 온천로와 갑천변, 유성온천을 중심으로 한 곳곳에서 5월을 특별하게 만드는 축제의 장이 펼쳐졌습니다. 축제를 잇게 한 유성 온천의 거리에서 우리들은 맑고 깨끗한 온천수의 풍요로움을 기원하며 제를 지내고 길놀이를 합니다. 개막식이 화려하게 펼쳐지고 나면 3일간의 꿈같은 환상이 시작됩니다.
2016년 유성온천 문화축제의 개막을 선언합니다.
축제장에서 같이 즐기고 느끼는 동안 온천로 일대는 열기 가득한 공연장이 되었습니다. 축제 기간 동안 펼쳐지는 거리 퍼레이드를 통해 온천수에 몸을 적시러 온 왕의 행렬을 재현하기도 하고 유성의 역사와 문화, 유성 주민들의 갈고 닦아온 자랑거리들을 선보이는 자리가 마련되기도 합니다. 이제는 접하기 힘든 상여놀이가 꾸려지기도 하고 사라져가는 유성 곳곳의 문화를 알리는 의미 있는 자리가 마련되기도 합니다. 유성이 주는 최고의 선물인 온천수는 아이들에게 세상에서 제일 즐거운 놀이터를 만들어주기도 합니다. 아이들은 온천물에서 그 누구보다도 행복하고 건강하게 축제를 즐기고 누립니다.
작년 축제 기간 동안 가장 성황리에 진행된 버블버블 DJ 파티. 올해는 그 규모를 더 늘려 더 많은 사람들이 즐길 수 있도록 규모를 키우고 시설을 늘렸습니다. 모두에게 잊지 못할 축제의 밤은 이렇게 무르익어갑니다.
공사로 청소를 하는데 좀 많이 보람을 느끼고 유성 온천축제 사람들도 많이 와서 이제 여러 가지 체험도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요즘 학교에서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너무 힘들었는데 갑천에서 다양한 동물들도 볼 수 있어서 좋았고 또 온천에 발을 담그면서 피로도 풀리면서 굉장히 좋았습니다.
다양한 공연들도 보고 체험도 할 수 있게 돼서 신기하고 좋은 것 같아요.
차량 소통을 원활하게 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열심히 노력할 테니까 많이 오셔서 편안하게 관람하시고 마음껏 즐기고 푹 빠지고 던지고 하는 그처럼
유성온천 문화축제 화이팅!
낮과 밤의 즐거움, 볼거리와 먹거리의 풍성함, 누구나 누릴 수 있는 다양한 즐길거리, 이 모든 것이 함께합니다. 유성 온천 문화축제. 유성에서 사는 것이 자랑스러운 이유입니다.